요즘 우리 사회는 의심병이 많이 있습니다. 뭔가에 대해서 의심하는 습관이 우리 국민들의 마음속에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그 원인 중에 하나가 보이스피싱이 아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며칠 전에 심방을 갔는데 아마 우리 교회 집사님 중에 한 분도 보이스피싱에서 뭘 좀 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고생을 한다고 말씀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제가 어떤 신문을 보니까 보이스피싱에 이렇게 당한 사람들 이렇게 내용이 쭉 나와 있었는데 참 재밌, 재밌게도 현직 판사가 보이스피싱에 돈을 날렸더라고요. 현직 판사. 야, 판사 사리분별이 그래도 가장 뛰어나다고 생각하는 우리 사회에서 가장 엘리트인 사람도 어, 보이스피싱에는 재간이 없는가 봐요. 그래서 당했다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뭐 판사만 당하면 또 괜찮은데 경찰관이 보이스피싱에 또 당하더라고요. 보이스피싱 범인, 범인을 잡아야 할 경찰관 자기도 이 보이스피싱에 돈을 넣어가지고 날려먹는 그런 일도 있었다고 제가 칼럼에서 보았습니다. 뭐 의사, 교감선생, 뭐 공무원, 많은 사람들이 아마 이 전화 사기에 이렇게 당하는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크고 작고 상관없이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당할 뻔한 어떤 한 느낌들은 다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뭔가 전화가 오고 하면은 자꾸 불신이 생기죠. 그런 전화를 받으면 이것도 무슨 뭐 사기 전화가 아닌가 이런 게 있습니다. 사실 교회에 있으면요, 이 사기 전화가 너무 많이 와요. 온갖 사기꾼들이 다 교회를 사기치려고, 아, 무슨 뭐, 어느, 어느 섬에, 아, 이게 지금 뭐 아주 경기가 어려워가지고 섬 농협에서 뭘 판매하는데 목사님 시간을 좀 주시면 안 되겠냐고. 아, 시간 주면은 자기 물건 팔아먹으려고 그렇게 사기를 치는 거예요. 그런 전화들이 너무나 많이 옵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진짜 중요한 전화인데도 이게 사기가 아닐까라는 의심 때문에 불, 불친절하게 받다 보면 진짜 중요한, 아, 이런 어떤 전화가 와 있다는 것을 또 알게 됩니다. 어, 세상도 어, 믿을 것이 별로 없지만 어, 교회도 사실 서로 신뢰하고 믿어야 할 이 공동체인데 불구하고 자꾸만 이게 세상의 영향을 받아서 이 불신, 서로 간의 신뢰를 자꾸 잃어버리는 이런 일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어떤 친구 목사님이 부임을 했는데 아, 자, 자기 교회 교인들은 자기에게 정을 안 준대요.
왜 정을 안 주냐고. 교회 목사와 성도들이 서로 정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는 거는 그런 목회 에이비씨 에이인데 왜 그렇게 안 되냐고 물으니까, 아, 자기 앞에 있었던 목사님들이 아, 좋은 분을 교회에서 청빙을 했는데, 아, 또 이렇게 뭐 삼 년 계시다가 또 더 좋은 데 오라고 하니까 또 가시고, 또 좋은 분 억지로 이렇게 모셨는데 또 저 캐나다에서 오시라고 하니까 가셔가지고, 아, 이제는 목사님들은 정주니까 자꾸 가버리더라. 그러니까 정을 안 준대요. 그래서 저는 안 가지 않습니까? 안 가니까 정을 줘야 되는데, 예, 정을 주죠. 예, 예수님 당시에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자, 그들이 예수님을 따르게 된 동기는 처음부터 순수하진 않았어요. 다 뭐 예수 믿고 구원받으려고 예수님 따른 건 아닙니다. 병 고치려는 사람, 뭐 좀 뭐 밥을 얻어먹으려는 사람, 뭐 여러 가지 자기 어떤 그 지적 욕구를 해결해 보고자 하는 사람, 자기 어떤 그 욕구들이 다 다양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 다양한 욕구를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물론 그 따라다님이 잘못된 건 아니죠. 예수님을 가까이 하면서 이제 예수님의 실체를 알아가고 예수 믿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제 알아가기 때문에 유익한 점은 참 많았습니다만은 처음부터 그렇진 않았다는 거죠. 지난주에 우리가 장례식을 지지난주에 했는데요. 우리 고 이순석 성도님의 자녀들이 지난주에 예배를 드리고 저와 함께 식사도 하고 차도 마시고 이렇게 가셨습니다. 그 둘째 아드님이 제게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목사님, 사실 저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 교회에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저는 사십 년 만에 다시 교회를 나왔는데 교회가 너무 달라졌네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 때 한욱 목사님께 세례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십 년 동안 교회를 안 다니다가 육십 대 중반이 된 지금 어머님이 돌아가시는 바람에, 어머님이 이 자리에서 예수님을 믿는 바람에 어, 자기가 장례식 때문에 부득이하게 나왔는데 사십 년 만에 왔다는 거예요, 이 자리에. 와보니 교회는 참 많이 달라졌다. 옛날 모습이 아니, 아니다라는 생각을 자기도 하게 된다. 그러면서 자기 마음속에 여러 가지 갈등에 대한 이야기들을 또 이렇게 하고 갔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교회에 나와서 예수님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관심을 갖게 되면은 아마 좋은 일이 아닌가. 아마 고인께서는 어머니께서 어, 신앙생활 잘 하시다가 돌아가셨기 때문에 자녀들에게 아주 중요한 선물을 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제 방황하지 말고 좀 예수 믿고 이제 인생을 새롭게 살아라. 그런 어떤 메시지를 어머님이 남기시고 유언으로 남기시고 가신 것 같아서 저는 한편으로 마음이 참 기쁘긴 합니다. 어쨌든 가족들이 교회에 나와서 이제 이렇게 예배도 드리고 장례식 하면서 예배를 한 너댓 번 드렸지 않습니까? 또 지난 주일날 와서 예배를 드리고 그러면서 어쨌든 어떤 동기로 왔든 간에 예수님에 대해서 조금씩 알아가는 과정, 그것은 참 중요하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처음에는 그냥 어떤 순수하지 못한 개인적인 어떤 욕구에 대한 문제 때문에 왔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예수님과 이 어떤 예수님을 알아가는 사람들 사이에 간격이 점점 벌어지게 되죠. 예수님 가까이 가면 갈수록 예수님과 나는 굉장히 차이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멀리 있을 때는 어, 멀리서 구경할 때는 잘 모르지 않습니까? 근데 그 실체를 가까이 하고 보니 이분은 정말 거룩한 분이고 나는 정말 속된 사람이구나, 이런 어떤 갭을 가까이 가면 갈수록 더 크게 아마 느낄 수밖에 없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오늘 많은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따라다니면서 말씀도 듣고 치유 사역도 보면서 많은 것을 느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원하시면 원하시는 대로 다 이루었습니다. 병 고치는 자를 고치기를 원하시면 고쳤습니다. 아, 뭐 역사를 이루시고자 원하시면 이루십니다. 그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오늘 사도들이라고 성경에 오 절에 표현하고 있는데 이 사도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지만은 늘 예수님처럼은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원하시면 되는데 자기들은 원해도 안 될 때가 있고 또 어떨 때는 치유가 잘 될 때도 있고, 이 사도들은 될 때와 안 될 때가 있는데 주님은 언제든지 의지를 가지시면 의지대로 행하시는 이런 모습을 볼 때, 아, 주님과 우리는 역시 다르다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제자들은 이 다름을 느끼면서 가장 결정적인 다름을 느꼈는데 그 다름이 언제 느꼈느냐 하면은 갈릴리 호수에서 풍랑을 만났을 때입니다. 자신들은 어, 바다의 전문가라고 생각하는 자기들은 풍랑을 만나서 온갖 그 어려움을 다 겪고 있는데 예수님은 고물을 베고 주무시고 계시니 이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면 달라도 너무 다른 거 아닙니까? 어, 오히려 예수님이 당황스러워하고 자기들이 어, 전문가니까 이 어떤 피난길을 찾아야 되는데 반대로 예수님은 고물을 베고 주무시고 계시고 자기들은 풍랑 속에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이런 어떤 어, 이 가-, 상황이 참 이렇게 모순되다시피 되어 있는데 그때 이 제자들이 뭔가를 사도들이 깨달음이 있었다는 거죠. 그 깨달음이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자, 그런 어떤, 어, 상황 이후에 오늘 이제 본문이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이 이렇게 예수님께 말씀하죠. 오 절에 보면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제자들이 깨달은 게 뭘까요? 그 깨달음이 바로 아, 믿음의 문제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주님과 자신의 차이가 뭐냐면은 주님의 믿음과 자신들의 믿음이 확연히 뭔가 다르구나, 이걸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 부탁을 하는 거죠. 주여, 우리에게도 주님 믿음을 좀 더해 주세요. 믿음을 좀 우리가 좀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소서, 이렇게 부탁을 한 거죠. 문제는 뭐였습니까? 자신들이 깨달은 것은 아, 믿음의 문제구나, 그걸 깨닫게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이 믿음의 문제, 우리 신앙의 아주 중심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어, 이 얘기는 어, 하도 뭐 흔히 들었던 얘기라서 잘 아실 수 있는 얘기인데요. 어, 일본 신학자 우치무라 간조의 그 연대기에, 아, 그 일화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 큰 일본에 큰 가뭄이 들었을 때 몇 달에 몇 달 동안 비가 안 왔습니다. 그때 어, 이제 우치무라 간조의 집에서 어, 이제 예배를 어, 이렇게 아침마다 드렸는데 그 예배를 드렸다고 하는 거죠. 이제 바깥 세상에서는 기우제를 지내고 뭐 굿을 하고 난리가 났는데 어, 우치무라 간조 선생은 이제 자녀들을 모아놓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어떻게 예배 드렸습니까? 하나님, 비를 좀 주십시오. 지금 이 나라가 너무 가뭄입니다. 큰일 났습니다. 오늘 꼭 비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고는 아멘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배를 마치고 밥을 먹고 이제 아이들이 학교를 가는데 둘째 아들이 초등학교 삼 학년, 큰 아들은 육 학년 이런 정도인데 이 둘째 아이가 갑자기 우산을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치무라 간조가 아니 지금 이 해가 지금 쨍쨍한데 무슨 우산이냐고 꾸중을 했다는 거죠. 그때 이 어, 어, 삼 학년짜리 아이가 조금 전에 비를 달라고 믿는다고 믿습니다라고 기도를 했지 않냐고, 비 올 거니까 우산을 달라고 그런 어떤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때 어, 우치무라 간조 선생이 크게 깨달았다고 합니다. 정말 자신의 믿음은 정말 이게 아, 헛개비 같은 믿음이구나, 헛것 같은 믿음이구나, 말뿐인 믿음이구나, 이런 걸 이제 깨닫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참 믿음은 그 아이의 믿음이 정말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 순수한 믿음이 바로 이런 믿음이구나. 네가 참 믿음이다. 그거를 이제 격려하고 아이 보기가 너무 부끄러웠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믿음은 완전하고 위대합니다. 그래서 능력이 있죠. 그러나 제자들의 믿음은 시원치가 않았고 금방 나약해지고 금방 불신해지고 금방 비급해지고 많은 그런 믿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 절의 말씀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에게 믿음을 다하소서, 믿음을 좀 키워달라, 믿음을 좀 완전하게 해달라, 이런 부탁을 예수님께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 우리는 믿음이 너무 없으니 우리의 믿음을 좀 키워주십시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육 절에 보시면 그렇게 말씀하죠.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좀 믿음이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만 있었어도 뽕나무가 뽑혀서 바다에도 심길 수 있다. 자, 이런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마가복음에 보면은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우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된다. 또 어, 마태복음 이런 말씀합니다. 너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으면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기라 하여도 옮겨질 것이요. 오늘 마태복음, 누가복음, 오늘 마가복음 표현은 약간씩 다르지만은 정신은 똑같은 겁니다. 그것이 뭡니까? 믿음이 있으면 움직이지 않는 것도 움직인다.
또 어, 상식적으로 믿음이 있으면 상식적으로 전혀 풀릴 수 없는 문제도 믿음이 있으면 풀린다. 아, 이런 말씀, 의미의 메시지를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의 본문 말씀에는 믿음 없는 자의 믿음 없는 이유, 자, 믿음이 성장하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을 자라게 하는 비결이 무엇이냐, 어떻게 해야 믿음이 더 잘 자랄 수 있느냐에 대한 해답이 오늘 본문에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 해답이 뭡니까? 오늘 한 비유가 나오고 있죠. 오늘 이 겨자씨 이후에 어, 이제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보면은 한 토막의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자, 그것은 어, 사람들이 자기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에 대한 얘기입니다. 아, 심리학자 프로이드는 이런 얘기했죠. 참자아와 초자아의 갭이 클수록 고민이 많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자기를 너무 높이 평가하고 있는 사람은 어, 고민이 그칠 날이 없을 겁니다. 그러나 자기를 좀 낮게 자기 신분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어, 또 상당히 다른 입장에서 어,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는 자. 그렇지 않고 자기 십자가도 지지 않고 자기도 부인하지 않고 주님을 따르는 자. 그 따름에 있어서 완전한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 아, 그런 말씀입니다. 제가 작년에 어, 피부과를 갔습니다. 피부과에 가서 이제 요 허벅지 쪽에 까만 점이 하나 생겨가지고 이제 수술을 했습니다. 아, 간단히 이제 레이저로 이렇게 피부를 이렇게 박피하는 거죠. 피부를 긁어내는 그런 피부 이제 시술을, 간단한 시술을 어, 했는데, 이제 뭐 이게 약을 처음에 바르더라고요. 하얀 약을 이제 간호사가 와서 발라놓고 한참 있더니만은 의사가 와서 꾹꾹 눌러요. 아프냐고. 어, 그렇지, 아프다니까 아직 좀 기다리라고. 또 가서 또 일을 하고 와서 또, 또 꾹꾹 눌러, 아프냐고. 괜찮습니다 하니까 그때 이제 시술을 하는데 어, 레이저로 이렇게 싹 긁어내는 수술을 했습니다. 어, 싹 긁어냈더니만은 어, 한 달 좀 지나니까 새살이 싹 돋아나서 언제 뭐 거기 뭐 점이 있었는지를 모를 정도로 깨끗하게 예, 수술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완전히 마취가 되고 이게 완전히 이 감각이 없을 때, 그때는 뭐 뭘 해도 모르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도 나를 부인한다는 건 그런 것 같습니다. 나를 완전히 부인해버리면 내 느낌, 내 감각 이런 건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그렇죠. 나를 부인했기 때문에 내 감정, 내 기분 뭐 이런 건 전혀 중요하지 않은 겁니다. 오늘 성경에 나타난 이 종이라는 사람이 바로 그런 사람 아니겠습니까? 자기 감정은 중요하지 않아요. 종은 주인에게 모든 것을 맞추고 있기 때문에 자기라는 것은 부인되어 버린 거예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있기 때문에 전혀 다른 생각을 할 수가 없는 사람이라는 거죠. 죽은 사람이 말이 있습니까? 죽은 사람은 감각이 있습니까? 말도 없습니다. 감각도 없습니다. 죽지 않은 사람은 비명을 지르고 고통을 치고 뭐 그런데 이유는 덜 죽으면 그렇습니다. 완전히 죽은 사람은 그럴 수가 없는 거잖아요. 완전히 죽어버린 사람은 자기 소리를 낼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우리가 완전히 죽으면 불평도 원망도 다 사라지지만 십자가에서 완전한 죽음을 경험한 사람은 고통도 고민도 없지만 그러나 자기가 살아있으면 계속해서 자기 소리를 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십자가에 완전히 못 박아 보십시오. 그러면 아픔도 슬픔도 고민도 다 없어지는 겁니다. 나를 십자가에 완전히 못 박아 버려야 비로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생기게 되는데, 어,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어야 비로소 온전한 믿음을 가질 수 있는데 그것을 제자들은 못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자신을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사도 바울은 자신을 규정하기를 나는 세상에서 가장 미약한 자, 가장 작은 자라고 했습니다. 어, 나는 죄인의 괴수였고, 괴수고 핍박자고 폭행자고 만물의 찢기라, 만물의 찌꺼기와 같은 존재다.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를 다 부인해버리기 때문에 바울은 그를, 그를, 그런 존재밖에 되지를 못하는 겁니다. 자신을 그처럼 평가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떠한 어려움도 어떠한 오해를 받아도 변명할 마음이 없어요. 나는 원래 그런 사람이다. 인정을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오히려 여전히 반대로 감사하고 여전히 주님을 계속해서 찬양할 수 있는 근거가 어디에서 생겼습니까? 자기를 그렇게 이해했기 때문에 생겨났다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제일 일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다. 노예가 무슨 뭐 자기 주장이 있습니까? 어, 나는 노예에 불과하다. 이것이 사도 바울의 명함이었어요. 사도 바울의 명함에는 항상 붙어 다니는 게 뭡니까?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다. 이걸 붙여놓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종된 자, 노예된 자, 무슨 할 말이 있느냐 이겁니다. 나는 그저 묵묵히 주인의 따름을, 주인의 명령에 따를 뿐이지 내 주장이나 내 의지 따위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 겸손하게 바울은 인정하고 있는 겁니다. 어쩌면 종한테는 소유권도 없습니다. 내 것이라는 것도 없어요. 그냥 다 주인의 것이고 죽을 자유도 없고 오직 절대 순종만 있는 존재, 그게 바로 종인데 나는 바로 그런 종이다.
그래서 이 종이라는 것은 뭡니까? 순종함으로 지혜로워지고 순종함으로 능력이 있을 뿐이지 자기 신념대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그 믿음이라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선물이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자기 신념 가지고 사는 신앙생활이 아니고 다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온전히 순종할 때 비로소 믿음의 성장이 생겨난다는 거죠. 오늘 왜 제자들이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는데 예수님은 지금 이 무익한 종의 이야기를 들려줍니까? 믿음이 자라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태도가 이 무익한 종의 태도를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믿음이 성장하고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라도 생겨날 수가 있지, 그렇지 않은 태도를 가지고서야 믿음이 생길 수가 없다. 주님께서 오늘 단호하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종이, 노예가 자기가 수고했으나 영광은 누가 받습니까? 주인이 영광을 받습니다. 노예가 뭐 내가 수고했는데 내게 왜 영광을 안 주냐고 그런 노예 따위는 세상에 존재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주인만을 기뻐하고 주인만을 자랑하고 주인만을 섬기는 게 뭡니까? 노예 아니겠습니까? 오늘 사도들이, 오늘 이 제자들이 자기들에게 믿음이 없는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그게 있다는 거예요. 오늘 주님께서는 그걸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종들은, 노예들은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았을 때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하게 되죠. 말이 많다는 것은 일을 하지 않았다는 증거기도 합니다. 자, 번민이 많다는 것은 말만 하기 때문이죠. 행동으로 옮겨질 때에 마음이 단순해지고 생각이 정리되는 것이죠. 행동이 뭡니까? 문제를 풀어낼 수 있다는 거죠. 어, 덴마크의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죄의 반대는 믿음이고 그 믿음은 순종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있는 길이 뭡니까? 자기 의를 내세우는 데 있지 않습니다. 선행을 쌓는 데도 있지 않습니다. 어디에 있습니까? 순종하면 죄를 이길 수 있습니다. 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만이 우리가 뭐 할 수 있다는 거죠? 죄를 이길 수가 있다. 여러분 의지로 죄를 이겨낼 수 있습니까? 죄를 못 이긴다는 거죠. 여러분, 성도이기에 우리는 성도의 성도로서 할 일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제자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속죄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마땅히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사랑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것도 당연한 일입니다. 당연히 해야 할 일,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이 기독교인의 삶의 원리가 아니냐 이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당연히 해야 할 일을 어, 마치 큰 대가를 기대하며 하는 것처럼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가 문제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종은 절대로 보상을 바라지 않습니다. 우리가 명색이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한다면 결코 보상을 바라는 마음이 없어야 한다는 겁니다. 모든 원망은 어디에서 옵니까? 보상을 바라는 마음에서 옵니다. 보상을 바라는 마음은 우리들의 수고를 모두 헛수고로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때는 물질로, 어떨 때는 명예로, 어떨 때는 말로 좀 알아주기를 바라는 마음, 인사라도 듣기를 바라는 마음 때문에 모처럼 잘한 일도 다 물거품이 되고 말 때가 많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받는 자는 노예입니다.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되 무언가를 되돌려 받고자 하는 마음이, 마음이 있다면 또한 노예죠. 주되 그저 주는 사람이 진짜 자유인으로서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순결한 마음으로 주어야 합니다. 바라는 마음이 있어서는 안 되고 보상을 바라지 않고 봉사할 때 우리는 참 행복을 맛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의 자유를 만끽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정과 사회, 우리, 우리의 교회에 원망이 왜 있습니까? 그래서 자꾸만 섭섭한 마음이 왜 듭니까? 또 어두운 마음이 어디에서 비롯되는 겁니까? 다 알고 보면 보상심리입니다. 내가 이런데 왜 나를 알아주지 않지? 내가 누군데 나를 이렇게 무시하지? 자기를 드러내니, 자기를 알아주기를 원하니, 어, 이게 뭐 보상을 바라고자 하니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섭섭함이 생기고 자꾸 원망이 생기고 불평이 생기는 겁니다. 종은 원래 아무도 알아주지 않습니다. 그 우리는 그리스도의 노예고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고백을 하게 되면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기뻐요. 그게 종 아니겠습니까? 정상적인 종은 그런 종입니다. 근데 왜 알아주지 않지? 내가 종으로서 이렇게 고생하는데 그 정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집사라는 말 자체가 원래 종에서 나왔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집사라는 말 자체가 원래 노예라는 말에서 나왔거든요. 그 집사로서 내가 열심히 봉사했는데, 아, 목사님이 안 알아주네? 아, 장로님들이 왜 안 알아주지? 안 알아주는 게 정상입니다. 종은 그냥, 그냥 하는 거예요. 마땅히 할 일을 했을 뿐이다. 오늘 여러분 예수님의 비유를 보십시오. 종이 밭에서 하루 종일 일하고 왔는데 일하고 왔다고 주인이 아이고 종님 수고했습니다. 방에 들어가서 쉬세요. 이런 주인은 없다고 하잖아요. 종이 돌아왔으면 당연히 주인의 밥을 챙기고 주인이 밥 먹을 동안 기다렸다가 밥 먹으면 설거지를 해놓고 그 다음에 자기가 먹고 들어가서 자는 게 마땅히 종이 할 일인데, 우리는 마땅히 할 일을 해놓고도 왜 나를 알아주지 않느냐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 뭐가 없다는 거죠? 믿음이 안 생긴다는 겁니다. 오늘 이 종의 태도, 정말 나는 무익한 종, 그렇게 봉사하고 하루 종일 뼈 빠지게 일하고 주인의 뒷바라지를 다 해놓고 겨우 잠자리에 들면서도 주인이 부르면 예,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이런 태도, 이 태도가 누구의 태도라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된 종의 태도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우리의 태도가 이러해야만 뭐가 생긴다는 거죠? 믿음이 생겨난다는 거죠. 오늘 믿음이, 믿음을 다하소서라고 예수님께 요구했는데 예수님은 믿음을 대줄 말씀은, 말씀보다는 이 얘기를 한마디 더 하는 거죠. 태도를 바꿔야 한다. 너가 정말 누군지를 알고 하나님의 어떤 은혜 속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종인지를 안다면은 우리가 믿음이 생길 수가 있다. 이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종은 끝에 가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아무리 수고하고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헌신을 많이 했더라도 마지막 고백은 뭡니까? 종은 무익한 종입니다. 주여, 나는 무자격하고 쓸모없는 종입니다. 자, 이런 마음이 있어야 뭐가 생긴다는 거죠? 믿음이 싹 트온다. 주님은 그렇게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조금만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면은 막 생색을 내고 싶습니다. 그런 마음에는 믿음이 생겨나지 않는다는 거죠. 헌신하고도 아무 말 없이 있을 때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주님의 은혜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을 때 믿음이 생겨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마음은 마치 이런 마음이죠. 친정어머니가 딸을 위해서 아, 정말 다 퍼주지, 퍼주지 않습니까? 아, 친정온 딸을 위해서 보따리 보따리 사서 다 보내주고도 그래도 더 줄 것이 없어서 살피는 마음과 같은 그런 마음이라고 생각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올 한 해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믿음을 좀 키워야 되겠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 비전교회 성도들의 믿음에, 에, 믿음이 좀 자라고 믿음이 좀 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교회는 딱 자기 교인들의 믿음만큼 커지는 것 같아요. 믿음이 요만하면 요만큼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믿음이 커지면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전도 열심히 하면 교회는 커진다. 그 말도 맞지만 한편으로 또 맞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반대로 그 교회는 그 교인들의 믿음만큼 커진다. 이 말은 오히려 더 정확할 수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믿음이 커져야 합니다. 오늘 제자들은 왜 우리는 일이 안 됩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그 오늘 너희들의 태도가 어떤 태도로 하느냐? 종과 같은, 무익한 종과 같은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면 너희들의 믿음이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생기고, 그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생기면 산을 움직이는 능력도 나타나게 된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능력이 나타나는 그 어, 믿음은 어디에서 오는 겁니까? 바로 태도에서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서 어떤 태도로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예배하고 신앙생활 하느냐의 그 태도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완전히 변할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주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나 늘 아쉽고 부족하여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그런 고백을 하면서 우리가 살아갈 때 믿음이 자라고 그 믿음이 커지면 능력이 나타나고 능력이 나타나면 삶이 바뀌는 그런 은혜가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나의 부족함을 고백하는 마음, 절대적 겸손, 절대적 감사, 여기에 바로 믿음의 성장의 열쇠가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달으시고 올 한 해 동안 또 이번 한 주간 동안도 정말 나는 무익한 종이라는 이 태도를 견지하실 때 정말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저 여러분 가슴 가운데 생겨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너무나 연약합니다. 오늘 사도들이 주님을 따라다녔지만은 주님 같은 능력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주님, 우리에게는 왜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없어서 그렇다. 주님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믿음을 더하소서 제자들이 갈망할 때에 오늘 무익한 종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정말 주님의 핏값으로 교환된 주님의 노예에 불과한데 하나님, 과연 내가 무엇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무익한 종으로서 겸손히 또 겸손히 절대 감사 절대 겸손으로 주를 따르고 섬겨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보상을 바라고 보상 심리에 기대면서 하나님 나를 알아주기를 바라는 잘못된 동기로 믿음 생활을 하다 보니 믿음이 없어 고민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을 얻기 위하여 무익한 종이로소이다 고백하는 저희들 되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산을 옮길 만한 능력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